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기는 예, 서구 예, 금당산 이게 둘레길 맨발길 오늘 오픈 어, 하고 있습니다. 예, 광주 시민들이 많이 지금 참여하고 있습니다. 예, 여기 일 점 이 킬로미터입니다. 예, 예, 같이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
저기 어르신들 저 보이세요? 저 좀 도와주세요. 팔을, 팔을 좀 더. 안 보여서 제가 올라가고 있어요, 지금. 안 보여요. 안 보여, 안 보여. 너무, 너무 지금 너무 붙었고 바닥에 내려서
자, 여러분들 어, 뒤로 조금만 더 세 발만 더 물러날까요? 네, 전체 조금씩 물러나주시고 지금 그리고 가방을 메고 계신 분들께서는 네, 짐을 좀 풀어가지고 앞쪽에다가 네, 내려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앞쪽에다가 내려주시고 자, 이제 어, 여러분 선생님들과 같이 스트레칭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요. 네, 제가 이분을 여러분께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과 함께 어, 스트레칭을 할 오늘 강사님은요, 네, 바로 백병선 걷기 강사님을 여러분들 모셔보겠습니다. 박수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.
안녕하세요. 제가 맨발을 벗어야 되는데 키가 작아서 뒤에 분들이 안 보이세요. 그래서 신발을 신고 올라왔습니다. 자, 양팔을 벌려보시고요. 옆에 사람이랑 손이 안 닿아야 돼요. 앞에 네 분씩, 네 분씩 줄을 맞춰서 좀 뒤로 좀 넓게 서주세요. 지금 앞에 여섯 분이에요. 네 분, 네 분씩 서야 하고 있는데 제가 네 분씩 서셔야 돼요. 그래야지 뒤로 내려가면서 제가 보이십니다. 조금만, 조금씩 뒤로 물러날게요. 네 분, 네 분씩. 자, 다리를 어깨 넓이만큼 벌리시고요. 저 보이세요? 앞에 분 얼굴이.
아, 또 길이 잘 돼 있네요.
요 중간에 쉬는 데도 만들어 놨는데 천천히 쉬라고.
우리 집 옆에 바로.
잘해놨네. 어? 여기만 올라오면.
자, 일 점 이 킬로미터나네요. 예, 여기서 이제 벽진서원까지, 예, 예, 걸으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영상 촬영 여기까지 하시고, 예, 제가 맨발 걷기 하겠습니다. 오늘 또 만나야 사람도 많고, 예, 홍보도 해야 되니까, 예, 오늘 즐거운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